1라운드부터 40라운드까지 유닛 뭐뭐 나오는지 다 알고 있냐고? 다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웬만하면 보면 알지? 14라. <laughs> 웬만하면 보면 알지? 14라 요거 퀸, 15라 드론, 16라 가디언, 17라 다크, 18라 옵저버, 19라 스커지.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자, 오늘의 랜타디 첫판 빨간색 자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매직 자리는 디파일러, 레어 자리 파벳입니다. 자, 벌처, 히드라, 으아, 오케이. 오, 살짝 늦은 줄 알았는데 깔끔했고, 어제 조금 아쉬웠죠? 자, 오늘 실력 게임합니다. 아, 근데 어제 3연 첫 epic rapid 좀 많이 심하긴 했어. 자, 오늘도 그러진 않겠죠? 오늘도 그러면 진짜 나 섭섭해 할 거야. 자, 뭐야. 지금 히드라, 아, 저거 두 개 없는 거지. 울트라랑 뮤탈, 울뮤편. 자, 자일하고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3개. 자, 남고, 여고, 디파일러. Come on. 오케이, 매스 좋았어. 라인 잘 막아, 좋아. 레이스, 드라군. 좋아. 오, 짝 좀 맞는데? 자, 매스 있으니까 1원만 더 눌러주고, 드라군 조금만 눌러주고. 오, 그래도 가스 한 30 아꼈다. 개꿀. 자, 절벽 탔던 3개미였고요. 벌처, 레이스. 자, 남고 요고 디파일러. 여고 나이스. 아, 저요 그날 로또 사가지고 그 5,000원 맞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5,000원으로 지난주에 샀는데 빵원 돼가지고 소실돼버렸어. <laughs> 내 돈. 자, 남 까비. 자, 일단은 울트라 나온 편식. 남고 나오면 그남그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조금 아쉬운데? 겸겸님 어서오시고요. 제발 트라야, 트라야. 자, 남고야. Defiler? 남고? 이거 레어 봐보자. 보라고!
그렇지. 디파 둘. 남고. 이거 다크도 보자. 자, 평타만 치면 가요. 그렇지. 자, 13 여곱 7 이개미 고. 더 눌러야 되나? 이런만 더 누르죠? 오케이. 존나 세, 존나 세. 좋아. 컷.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자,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눌러드렸으니까 이제 금방 나올 겁니다. 자, 파벳 2개, 3개, 4개, 4개. 자, 일단 이개미 스타트 좋고. 오, 울트라 좋아. 편식 아니 이개미 먹고 나오는 울트라가 너무 좋죠. 아, 뭔가 갬성이 느껴지는데? 아, 타이밍이 안 맞아. 그러니까 이게, 아, 옛날에는 6인 하고 막 5인으로 많이 했었거든. 그때는 그래도 좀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랑 좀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했는데, 이게 4인 되고 나서 더 빡세져가지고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자, 1, 2, 1, 2. 오, 아칸 없는 거 good job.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자, 아직 3개 아니구나. 자, 남고 다크 몇 편? 남다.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오, 이개미 돌려주고요. 울트라랑 남고 최고. 남고, 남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다크 남고 뭐였지 않아? 아, 다크 남고죠. 그 탱크 드라군. 뭐 그래도 나쁘게 나오진 않아, 레어 자체가. 오케이, 울트라 나이스. 오케이. 자, 트라 한 개만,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아, 자, 그래도 6개 좋아요. 13라. 1라운드부터 40라운드까지 유닛 뭐뭐 나오는지 다 알고 있냐고?
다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웬만하면 보면 알지? 14라. <laughs> 웬만하면 보면 알지? 14라 요거 퀸, 15라 드론, 16라 가디언, 17라 다크, 18라 옵저버, 19라 스커지, 20라 배틀, 21라가 그 Vessel, 22라 그 배틀 저거 뭐야 배틀 크루저, 23도 배틀 크루저인가 그러지 않나?
광전사와 혈투가 준비되었는가?
24가 다시 Vessel, 25가 무슨 벌레 같은 거, 26이 퀸, 27이 그 이상한 날라다니는 거, 28이 Zealot, 29가 스카웃, 그 다음에 30 리버. <laughs> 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좀 남아있네요.
하늘.
이것이 짬인가? 자, 일단 몇 편 됐고요. 기구가 안 나오니까 보내줄 거 보내주고. 오케이, 레어 파편 한 장 가지고 여기서 리버 한 개씩만 뜨면 돼. 짠짠. 오, 그래도 templar 좋았다. 1, 2 확인하고.
강해지는 기분이.
Wraith good. 잠깐만, 디파 많은데요? 어머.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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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수 Defiler. 자, 리버. 그래도 다스 각인게는 탱크가 없고. 촉수. 남고둘, 남고둘. 골리앗. 아, 탱크. 자, 탱크 디파, 탱크 디파. 일단은 Defiler랑 다칸이랑 저글링으로 20라 막으면 될 것 같긴 하고, 레이스를 지금 합치냐 마냐거든? <laughs> 좀 무서워졌어? <laughs> 아이, 오래 하면 여러분들도 다 기억할 수 있습니다. 아! 저 비터 좀 싫은데?
광전사와 혈투가 준비되었는가?
아, 탱크야. 여기서 봐야겠다. 아, 그러면 이거 10억까지만 눌러놓고 19라 막은 다음에 이거 붙여가지고 3개미 먹고 그 다음에 그 돈으로 이렇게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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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요렇게 해야겠는데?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템 합치면 수리검 간다! 호잇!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누가 수리검 날개 다 떼버렸는데? <laughs> 어이, 너무나 잔인한 거 아니냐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렸을 때 막 잠자리 잡아가지고 막 날개 띄고 막 그런 친구들이 있었지.
자, 30업에 17업, 그 다음에 닭한 조금, 요 정도면 먹지 않을까? 그래도 defiler가 그래도 3개미, 아니 3개미 잡는 데 있어서 너무 1tier 매직이니까 저글링 괜찮을 것 같은데. 가스 00도 느낌 너무 좋고. <laughs> 메뚜기 다리 다 뜯. <laughs> 진짜 어렸을 때 약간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제 성악설이 조금 <laughs> 맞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 근데 어렸을 때 막 잠자리 이렇게 막 뜯고 막 이렇게 그 방아깨비 같은 거 이렇게, 아니 잠자리 이렇게 날개 두 마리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싸움 붙이잖아. <laughs> 재밌었지? 막 표본 만들고 막 <laughs> 생각해보면 되게 잔인한 거야. <laughs> 막 그런 거 좀 아무렇지 않게 하긴 했었어. 오케이, 다스 드디어 했고요. 그러면은 내가 시민이 3개나 있네. 그러면 내가 레어팝에 하나만 뽑으면 알자리 가능하고. <laughs> 개미 물병에 넣어서 물고문하고 그랬다고? 맞아, 막 저렇게까지는, 아 저렇게까지라고 하는 표현이 좀 그런가? 저런 방식으로는 안 해봤는데 그런 거 좀 했지. 막 애들 막 벌레 지나가면 괜히 물통 이렇게 막 물 붓고 그런 거 좀 하긴 했어. 야, 근데 왜 defiler 6개 줘서 사람 설레게 해놓고 왜 안 줌? Rare defiler 말고 임마. 살짝 섭섭해. 그냥 노멀 다 볼까? 골 발리가 come on 히드라. 짜잔 짜잔. 뭐 두 개 나왔어? 와, 그래도 나름 1tier 자리에 두 개여서 보스 잡기는 괜찮겠다. 나 그렇게 은근 괜찮은 것 같은데? 자, 2, 3개미 돌려주고. Defiler. 오케이. 파벳 하나만? 그렇지. 자, 그러면 파벳 3개 들어가서 알자리 마무리하고요. 짠, 짠, 짜잔. Good. 템. 오케이. 가디언 걸렸으면 됐습니다. 뭐야? 바다 좋은데? 자, 일단은 이러면 벌드뮤 있고. 자, 노말 스카웃, 노말 스카웃. 오케이, 바로 커트. 자, 이러면 끼리끼리 발끼리 넣어주고요. 뭐요? 아, devourer가 딱 없구나. 자, devourer 들어가서, 자, starship 주작 비선. 맛있다. 자, starship 주작 비선했고요. 자, 리버 들어가서 인디펜던스 스인디 주작했고 다스했고 비선했고 이치천년이랑 리버 에픽 하면 되네. Dragoon 보죠? Guardian 하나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marine 필요하죠. Marine 들어가서 이치천년 아직 안 했지. 자, marine 들어가서 이치천년 하고, 네, reaver 두 개 들어가고.
전사와 준비되었습니다.
오케이. 자, 첫판 깔끔 그 자체. 자, 이제 탄핵이랑 캐리어만 나오면 돼. 자, 촉매 하나씩 있으니까 도개 도개 들어가고, 도개 도개. 하나 둘 셋 넷. 딱 딱. 그렇지. Reaver. 자, 탄캐 커버.
내가 바로 칼날여왕이다.
자, <laughs> 괜찮아. 30라까지만 뽑으면 돼. 별거 아님. 자, wraith wraith. 자, reaver epic 했고 다스 했고 주작했고. 자, 다칸 셋 탄!
난
아, 나 캐리어 있구나. <laughs> 생각해보니까 전 epic 캐리어였네. 저 센터 캐리어는 내가 캐리어로 약간 무의식 중에 <laughs> epic이라고 취급을 안 하고 있었나봐. 자, 템. 템 둘. 자, 오, life good. 아칸. 아칸 셋. 파벳. 스인디 알자리 했고. Marine. 탄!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둘. 일단 그러면 요 정도면 그냥 탄핵 먼저 넣고 엔젤.
Nuclear launch detected.
자, Lair Dragoon. Lair Dragoon 들어가서 엔젤 게임즈 마무리하고요.
엔젤
다 붙이면서 오리버 갑니다. Reaver. 탱크. Dragoon, 뮤탈, 파벳 안되고, Dragoon marine. 울트라 보고, 탱크, 탱크, 다크, 다크, 골리앗 없고.
전사와 준비되었습니다.
잠깐만, 못 잡고 뭐 그런 거 아니죠? 오케이, 세다. 아칸, 레이스, 템, 선, 보자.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아오, 뭐야, 3캐리어요? 오. 아, 오리버 시켜줘. <laughs> 오리버. 잠깐만, 더 붙일게. 일단은 Devourer 골리앗. 아, Devourer 하나만 더 보자. 딱 마지막. 짜잔! 그렇지! 자, 일단은 탄핵 좀 더 눌러주고, 자, 캐리어 3개니까 캐리어 좀 눌러주고, 그 다음에 팔고 팔고. 자, 갑니다. 와, 그게 디바가 딱 붙네. 재밌다. 랜타디 재밌다.
자, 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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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리앗 골리앗 다크 다크 더블 더블.
강해지는 기분이야.
자, 지옥불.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자, 3지옥불 가자이. 자, 레이스. 자, 발키리 끼리끼리 발키리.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오! 자, 2개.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자, 촉수 마린. 마린 없나? 아, 붙였네. 이거 붙일 것도 있나요? 발키리 안되고. 템플러 보자. 지옥불 2개 됐으니까. 지옥불 캐리어 come on.
나,
어? 센터 유령은 인정이긴 함.
광전사와 혈 맞이
자, 1, 2, 3 1, 2, 3 돌려요. 리버 좀 나와주라.
강해지는 기분이야.
리버 좀. 이거 돈 너무 빨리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 다 떨어질 것 같은데. 리버 리버 리버. 골골 남고 울트라 스카웃 매스 디파일러. 여기 왼쪽 위에 뭐야? 남고네? 스카웃 아칸 탱크 점 화이 진아.
나,
오와. <laughs> 유령. 오케이 오케이. 센터 유령 2개인데 지금 세 번째 유령 좋아요. 아, 나뭐 여기 있었구나. 어디서 아까 본 거 같더라. 벌벌. 아, 근데 이거 유령 저글링은 좀 기다려봐야 돼. 왜냐면 지금 유령으로 갈 거면 저 센터 자리 비워놓는 게 맞거든?
준비를
유령이 거기냐 아니냐에 따라서 효율 차이가 좀 많이 나니까 조금 아깝더라. 조금만 기다려. 히드라 하나 더 있잖아.
네프로
오! 이러면은 미치광이. 자, 남고 하나 남았고. 와, 돈 다 써. 그래, 야, 너. 아, 이거 총알 마지막 적금까지 깨버렸는데 괜찮겠죠? 그렇지, 미치광이 나이스. 비터 비터.
광전사와 맞이 준비되었는가?
레어 드라군? 아, thank you. 사칸. 아비터 보고.
강해지는 기분이야.
어이구, 리버 나이스. 아이, 기다리고 있었다고. 요렇게 이렇게 계속 나와줘야 이렇게 돈이 안 끊기지. 돈 놓고 돈 벌기 좋아요. 하나, 아. 탱크 탱크 보고 보고 탱크. 자, 레이스 마린 히드라 남고. 자, 미치광이 아까 먹었고 마린 나이스.
나,
일단 오유령 확정. 엄마, 나 레어 레이스 몇 개 있나 좀, 레어 몇 개 있나 좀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디바 good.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단 5개, 4개. 팝에 쓴다고 전자에 요거 4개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야, 어디 갔어? <laughs> 어이, 깜짝이야. 자, 이러면 촉수 골리앗 레이스 defiler, 촉수 골리앗 레이스 defiler, 촉수 골레 D. 제발 삼지옥불 하나는 대자이. 어이, 아, 리버 좀만 일찍 나오지. 지옥불 유령?
내가 갈마려.
퍽! <laughs> 지옥불 유령? 아, 진짜. 지옥불 유령?
광동서와 Nuclear launch detected.
아, 지옥불 유령. 아, 나 진짜 제발.
마이너스도 괜찮아.
노잼. 아, 지옥불 됐으면 에픽 2개 더 받잖스.
로드 오브 로드 오브 로드 오브 로드 오브 로드 오브.
아, 이거랑 이거랑 좀 이거 자리 바꾸기 미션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자리 바꾸기 미션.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옮기는 거. 자, 오유령 86업인데 센터 3개 지렸죠? 그리고 탄핵 3개 39업, 캐리어 3개도 34업. 아, 이거는 뭐 못 깰 수가 없지. 오, 뭐야. <laughs> 역시 캐리어 1티어 자리만 거의 1티어 자리만 박아놓은 거 봐. 100업. 오, 컷.
당신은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야래야래 좀 느리시구만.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저는 유령 5개 86업에 7500이었고요. 그 다음에 탄핵 셋, 캐리어 셋으로 클리어했고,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리니님은 캐리어 5개 100업, 그리고 수리검 둘, 뭐야, 여긴 여왕 3개가 센터네? 아이, 너무 부럽잖아. <laughs> 자, 여왕 3개, 아, 5업. 아유, 클리어 축하드립니다.